<clears throat> 가공을, 자, 이런 식으로 가공을 지금 이런 식으로 홈을 파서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거 흥아 건가? 흥아 타이어인데 11-2-20, 20이에요, 20. 안녕하세요, 만능아돌빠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타이어, 자, 트랙터 타이어를 교체를 하려고 요 이제 요 레바, 레바를 이제 하나 요 만들려고, 두 개를 만들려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업로드 합니다. 요 레바 요 부품은 요 판스프링을 요 반틈 있는 거를 요 친구한테 잘라달라 했어요. 요 두 개로. 그래서 좀 휘긴 했는데, 이제 한쪽은 요렇게 뾰족하게, 요렇게 뾰족하게 만들고, 그리고 한쪽은 동그랗게 동그랗게 만들었어. 그래서 이거를 그라인더질을 요쪽 면을 좀 이쁘게 하고, 끝쪽을 살짝 갈고, 그리고 휠 들어갈 정도로만 여기다가 일자로 살짝 만들려고 합니다. 이게 한 1T 좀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 타이어를 찝어서 이렇게 제껴 보려고 합니다. 레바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 그라인더를 요 저번에 그라인더 하나 샀거든요. 그래서 요 그라인더질을 좀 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일단 바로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이제 스프링을 가공을 하려면은 고정을 좀 해야 됩니다. 요 그라인더질 하다가 좌우로 가니까 요 예전에 제가 견인장치를 요 클램퍼를 가져와서 옆으로 요 안 제껴지게끔 작업을 하려고 요 클램퍼로 요 두 개를 가져와서 자, 고정을 합니다. 고정을 해서 자, 양쪽으로 그라인더질을 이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배터리는 제가 여유있게 3개를 가져왔는데, 일단 한번 그라인더질을 작업 들어갈게요. 잡고 빡세네. 오, 그래도 이쁘게 된 것 같습니다. 이거를 빠른 배속으로 작업 들어갈게요. 자, 배터리 하나 끝났습니다. 자, 두 번째 거.
자, 바로 반대로, 자, 잡아서 한쪽 잡고, 자, 잡아서, 자, 이런 식으로. 자, 하나는 이렇게 거짐 그냥 대충 이렇게 해서 이제 끝쪽, 그 끝쪽을 요렇게 쭈서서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요쪽 날을 좀 이쁘게 갈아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그라인더를 이렇게 뾰족하게 이쁘게 숟갈처럼 이렇게 제가 지금 그라인더질 했고, 이제 타이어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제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이제 여기다 일자로 홈을 살짝 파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쁘자게 홈을 살짝 파 보겠습니다. 자, 조심히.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일자를 팠어요. 그래서 홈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제낄 수 있으니까, 자, 한쪽으로만 제가 하고, 뭐 이게 한쪽으로 잘 안되면 또 반대쪽도 그라인더질을 해서 홈을 팔 수 있으니까 한쪽은 이렇게 하고, 그리고 요 이제 반대쪽도 뾰족하게, 요거는 동그랗게 했겠지만은 야는 좀 뾰족하게 해서 이쪽 가위를 또 그라인더질을 똑같이 한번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자, 동그란 쪽도 일자로 했고, 이쪽도 똑같이 일자로 작업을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홈을, 자, 보시면 홈을 팠어요. 홈을 파서 잘 걸리게끔 했고, 이렇게 <clears throat> 가공을, 자, 이런 식으로 가공을 지금 이런 식으로 홈을 파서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트랙터 레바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트랙터 타이어는 지금 저쪽에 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으차. 자, 이렇게 타이어는 요 흥아 건가? 흥아 타이어인데 11-2-20, 20이에요, 20. 자, 타이어는 두 개를 주문을 했고, 튜브는 하나만 주문을 했습니다. 하다가 터질 수 있어서, 그래서 두 개 하는데 57만 얼마 주고 구입을 했어요. 이거 트랙터 앞에 두 개 가는데 거의 돈 100만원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clears throat> 레버를 만들어서 타이어를 이렇게 주문을 해서, 자, 다음 영상은 제가 타이어 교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